여기서
Let's, let's start by taking a look at an example.
음, 어떤 example이야?
어, 뭐라 읽음 저걸? 저, 저
가치를 음, 그거 그 숫자를 이제 수치로 나타냈다. Evaluating
Evaluating the square root for of twenty-five.
of 어, 이십오의 square root를 evaluating 하는 뭐야 뭐야?
그
음. An example.
예시.
예시를 taking a look at
예시가 <coughs>
보자는 거죠, 맞죠?
음.
봄으로써 let's start 시작을 하잔다. 자, 스텝 이걸 하는데 step 원.
Step one, ask what number
제곱 squared
squared equals twenty-five.
음. 어떤 수를 squared 두 번 곱하니까 equal 이십오랑 같은가? 그걸 물어본다.
음.
어떤 수를 두 번 곱하니까 이십오랑 같은가? 그렇지, 물어보는 거고. Step two.
Step two.
음. 알아차리다.
Notice that five squared root squared squared equals twenty-five.
음. 드 square 음. 어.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이런 거는 이제 알 수가 있죠, 맞죠? 오를 square 하면은 제곱하면은 이십 equals 이십오라가 이십오라는 것을 notice를 이제 알아차리라, 맞죠?
어.
자, 뭐 어떤 수를 두 번 하면은 이십오가 될까? 그 다음에 오를 두 번 곱하면 제곱하면은 이십오라는 걸 알아차리고, 어? 자, the answer
The answer.
하면은 이제 이렇게 두 단계를 하면은 이렇게 하는 거네. 어떤 수를 두 번 곱하면은 이십오가 될까? 어, 어, 어? 오를 두 번 곱하면은 squared 하면은 이십오가 되네. 그래서 이거는 오가 된다. 음.
음.
이게 자체가 어떤 수를 두 번 곱하면 이십오가 되는지를 나타내는 기호지, 맞지? 자, here's a question.
Question to make sure you understand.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How can we be sure that five is the right answer? 하하.
왜, 우리가 왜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떻게 할 수 있는?
응, 오가 정답인 걸 어떻게 하느냐? Choose. 응.
Choose one answer.
응.
Because five is half of ten.
음. 무슨 말이야 이거는? Five is half of ten.
십의 반이 오라고.
음. 그게 이유란다.
아니, 그 될 수 있긴 한데 그, 그 굳이.
그, 음.
Because five is an odd number.
어, 어, odd라고 그런다. Odd number.
Odd number.
Odd number가 뭐예요?
그러게.
짝수예요, 홀수예요?
홀수.
어, 홀수. Odd number. 반대는 even number야.
Even number.
Number. 짝수겠지. 오가 왜냐면 오가 홀수라서. 홀수라서 오가 맞는 답이야. 응, 해보자.
음, 그 because five times itself equals twenty-five. 그치? 오 곱하기 자기 자신이니까 오 하면 이십오.
오 곱하기 자기 자신이 이십오랑 같기 때문에. 음, 그래. 이거 체크하고 해보세요. 음.
으흠.
아니랑 하다 니가 하니까 내가 자꾸 이걸 읽는다. <laughs> 읽을 수도 있는데. 자, 이거를 square 정사각형이랑 이제 연결시킨단다. 어, square root를. 어. 자,
Following the finding the
finding. 음.
square root of twenty-five is the same as finding the side
음. Root of. 음. Side
side
길이. 어, side length.
length of
알겠지?
side length of a square with an area of twenty-five.
음. 음. 면적이 이십오인 어?
음.
Square의 side length, side length는 이거 이거들이죠, 이것들. 어? 그렇지? Side length랑을 찾아내는 거랑 똑같단다. 위에 아까 square root 이십오 하는 거는 있잖아. 어? 이 면적이 이십오인 square의 한 변의 길이를 찾는 거랑 같다. 왜 그럴까?
음. 왜냐고?
응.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 쌤.
그렇지. 물음표, 물음표 곱하기 물음표가 이십오라는 거죠. 맞지? 우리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
응.
어? 그러니까 물음표를 두 번 곱하는 건 이십오랑 같다.
응.
맞지? 응.
응.
맞지? 그거를, 그거는 이렇게 가지고, 어? 이십, 이십오라는 숫자의 square root를 한 거랑 똑같아. 어? 알겠지?
응.
자, 자, practice set one.
Practice set one.
이건 뭐 하여튼 그 하여튼 다 알겠지. 예를 들어 가면 이건 이게 있잖아. 어? 이게 어, 이 square인데 이 면적이 가면 육십사였다.
이게 딱 같아야지. 다 저 정사각형이. 어.
그러면 한 변의 길이는 얼마고?
어. 그러게. 루트
응.
음. 음.
x의 제곱이 육십사야 한다.
음.
그렇죠?
루트 육십사가 아니고
그러니까 x는 루트 육십사지.
음, 근데 음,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음, 칠,
칠,
칠, 칠, 아닌데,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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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사네.
팔, 팔. 어, 한 개가 팔이란 말이지. 이 변 x는 팔이고, 맞지?
어,
Square root 육십사인 것도 팔이고, 맞지? 음. 그러니까 그게 지금 연결된다 그 말이지. 어.
어.
Square root 씌운 거나 그 면적이거나. 자, 자 해보세요.
자, 사 곱하기 사는 십육임.
음.
이거 방금 했던 거지.
십육을 음.
십육을, 십육은 육 점 사임.
Square root 하면
루트 육은, 아니네. 육 곱하기 육은 삼십육임.
음.
그럼 이제 반대로 루트 삼십육은 육 곱하기 육이니까 육임.
음. 음.
칠, 칠은 사십이임.
사십.
구임 사실.
음.
그래서 사십구는 칠 곱하기
Square root 사십구는 어 뭐야?
음?
뭐 눌렀나?
에헤이.
에헤이, 다 없어졌을 것 같은데. 응, 빨리 해라 그냥. 응, 됐고.
<clears throat>
뭐야?
Re
반사.
뭐 뭐지?
Reflection
Reflection equation.
question.
맞네. Question.
Reflect, reflection question. 반사 문제란다.
Which
주장. Claim.
which claim shows how How square roots work?
음.
음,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가
어떻게 square root가 작동되는지 어, 어떤 claim, claim이 보여주는가? Choose one answer. Claim one. 음. 무슨?
하면은, 자, claim 원. 우선 칠에 이거는 사십구인데 그래서 사십구, 그러니까 세상에 지금 이렇게 되겠지.
음. 음.
아닌가? 뭐 맞으면 애초에 하니까.
원래 근데 이는 생략해. 음.
그래서 어 그렇지, 칠이겠지.
음.
음. 그러니까 음 이거는 어 오? 이 루트 칠이랑 루트 칠에 이는 근데 루트 칠은 그냥
음.
아 그러니까
그치. X 제곱 때는 음. 똥개가 안 나, 맞지?
아, 이쪽을 안 치면 그냥 안 나오네. 이게 이건데 어 여튼 엄연히 다른 이거면 칠이긴.
이거는 다르지. x, x 제곱이 칠이란 말이지.
응.
Square root 칠은. 이거, 이거 x 제곱하면 안 되고.
응.
응, 응, 그래. 다르지? 이건 사십구고 square root는 다른 거지.
맞음.
자, practice two.
이
아, practice set two.
세 이. 이건
뭐를 두 번 곱하면 일이고.
일 곱하기 이.
음, 이거 좀 이게 제 아주 신비한 수다, 이건 맞지, 일은.
그치.
어떤 수를 두 번 곱하니까 사야.
이 곱하기 이가 사임.
음, 음. 어떤 수를 두 번 곱하니까 구야.
삼 곱하기 삼이 삼 곱하기 삼이 구네.
음. 어떤 수를 두 번 곱하기 십육이야.
사겠네. 이건 또 오겠네. 오, 오, 오. 이건 육 곱하기 육이겠네.
음, 구구단 하네, 맞지?
그치. 이건 칠이지. 이거 칠, 칠, 사십구. 오. 이 팔, 팔, 육, 오, 육십사니까.
음. 음.
뭐, 이건 구십구 아니, 구십구, 팔십일이니까 구십구.
음. 음.
Which of following of the following square roots would
Of the 음.
Contain, Continue the bow pattern.
Continue. Pattern. 어떤 그 다음 중에 다음 square root들 중에 어? 어떤 것이 would 그 패턴을 따르는지. 지금 구구 팔십일까지 했잖아, 맞지?
음, 음,
어. 그 다음에는 구십구, 그 다음에 일일 이이 삼삼 사사 하는데 구십구 다음에 뭐고? 팔십일 했지? 그 다음에 뭐야?
음, 십.
응. 그게 뭐야?
응? 음, 응? 아닌데, 백인데.
그치?
그치, 백.
응. Practice set three.
아하.
어떤 수를 두 번 곱하니까 백이십일이 됐대. 이건 바로 하기 좀 어렵지? 하여튼 십, 뭐 계속하면 되지 않을까? 아빠 생각에는.
뭐 곱하기 뭐니까?
음.
음. 어, 십일이겠네, 십일. 십일 곱하기 십이.
시대양? 음.
음,
그렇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십이, 응, 십일, 십일, 십일 하면 백이십일, 어, 백이십일이지.
음, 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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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백사십사 도, 어, 어, 이거 십이 되겠네, 하면은. 맞네. 이 패턴이 있지 않을까, 저는.
계속 지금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어, 지금, 지금 가는 거죠. 맞지?
근데,
하고, 십, 십일.
팔십육, choose one answer, a number, 음,
이것도 팔십육이잖아. 지금 이거, 이게, 이게 뭐, 구구, 팔십일, 십, 십, 백이니까 뭔지를 몰라요. 맞죠? 두 수인지.
음,
그러니까 근데 추정을 할 수는 있어. A number
number lose less than nine.
less than. 무슨 말이에요?
구보다 작다.
응, 그보다 작을까?
그, 아, 구보다 크지.
Square root, 어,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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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일인데.
구는, 어, 그치. 구는 봐봐. 어, 구는 square root 팔십일은 뭐고, square root 팔십육보다 작지?
응,
응. 맞지? 그러니까 이 숫자는 not less than이 아니고 greater than이지, 맞지?
응.
응. 응, 그리고
음, 뭐랬지 이거?
음, a number less than nine. 그러니까 이거 exactly 정확히.
아니야, 그, 그 exactly nine. 어, 아닌데.
음, 음,
구구 팔십일임. A number bigger than nine.
greater than.
아, 맞네. Greater than nine.
음,
그렇지, 구다. 그니까.
그렇죠. Square root 팔십일하고 square root 백사이니까 맞죠? 어, 구하고 십 사이지. 응.
그래서
끝났나? 자, 끝났어요. 자, 오늘 고생했어요.
어.
Square root에 대해서. 어.
<laughs>
어.